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뒤에 계신 분은 누구예요?
아, 제 아내예요.
아, 예.
<laughs> 어, 제가 이 아내의 세 번째 남편이고요.
그래서 어떻게 만나셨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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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연극배우 이민재 선생님의 아내.
예, 이명희. 우리 동성 동본으로 결혼했어요.
예. 이민재 선생님. 선생님은요?
이미, 이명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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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명희 선생님.
예.
예, 예. 진도가 어떻게 나갔다고요?
아니, 내가 아내라니까 뭐 진도.
아, 뭐, 머리 얘기를 해야지.
아, 아니, 뭘 얘기했냐면은, 이제 여, 우리 연극한 얘기예요.
예.
근데 가출기, 윤주봉 선생님의 가출기라는 연극을 하는데, 우리 극장, 예당 소극장에서.
어, 어디서 오셨어요, 그때? 아, 예당소극장에서. 예, 신촌에.
음.
예.
예, 그래서 딱 여, 여배우, 남배우 둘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clears throat> 작품은 너무, 예.
두, 두 분, 두 분만 출연해서 계속,
어.
그게 뭐냐면은 가수원역이라고 해서 저기 대전 밑에 가면
음,
아.
실제 가수원역이
대전 조치원 사이.
아. 아, 예예예.
여기 사이에 가수원역이라고 있는데 가출기 남자가 이제 집에서 도망 나간 거야, 하여튼.
예예.
근데 그 가수원역에 가면은 요막 그 가수원역에서 언덕배기로 올라가면은 웅동가가 있는데 주막이 있어.
예.
근데 이렇게 빨간 초롱을 켜면은 손님을 안 받는 거고
예.
음,
파란 조명을 피면 손님을 받는 거예요.
예.
주모가.
예.
하여튼 근데 거기에 이제 파란 등이 켜서 어떤 놈이 들어갔는데 내가 들어가고 여기가 주모였었어요.
어. 어.
예.
그 둘이 연극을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연극이.
예, 예.
근데 손님이 너무 없는 거야.
<laughs>
관객들, 손님들.
관객, 관객이 없, 예. 몇 명, 예,
아니, 출연자가 둘이거든.
아이고, 진짜.
예.
근데 관객이 두 명이야.
예.
아, 진짜 골 아픈 거야.
관객이 두 명.
근데 이게 이제 한 달을 끊어서 공연하거든요.
야.
앵콜 공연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예예.
근데 이제 한, 왜 그렇게 날짜가 빨리 가는지 막 올렸는데 막 팍팍 가는 거야. 근데 이게 너무 손님이 없었는데 내가 그때 막 고민이 되는 거야. 그때 내가 영계보살이라고 하는 작품을 내가 썼어요. 난 작가도 아닌데 승길라면 써버리는 거야.
예예. 예예.
썼는데 그 다음에 올려야 돼. 올려야 되는데 마침 그때 이 내 마누라가 입고 있던 옷이 너무 예쁜 거야.
무대에서 내 의상.
무대 의상이 그, 그 무대 줌으로 나오는데 그 아주 그 멋있어.
아, 예예. 예.
그 다시 한번 공연을 합시다, 여보.
허, 허락도 안 받고 그 나, 남의 무대 의상을.
어, 근데 이제 <laughs> 근데 문제는 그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은 영계보살이에요.
예.
영계보살.
예예.
영계가는 뭐야?
예.
태고. 여자 영계 따먹자 알잖아.
예. 예.
여기는 주보.
보살은 뭐야? 지도자. 이게 영계 사실은 새 지도자를 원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느낌으로 영계, 아, 어린애 이렇게 해서 저 관객이 오라고 해서 내가, 내가 작가도 아닌데 작품을 일곱 개 썼어.
예, 아, 아, 예. 예.
근데 그 중에 하나야. 그래서 써서 막을 올려야 되는데 내가 머리를 깎아야 돼. 나는 지금 여기 이제 머리를 깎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
아. 예.
근데 미치겠는 거야. 이 손님이 안 오니까.
어.
그 이제 연극의 그 어려운 건 뭐 다음에 얘기할게요. 하여튼 그래서 내가 그럼 어떡할까? 여긴 깎으면 안 되고 거긴 깎아야 되고 얼른 찍어야 되니까 에라씨 기계로 밀었어요, 머리를.
어.
가발을 사서 썼단 말이야.
<laughs>
우리가 그래서 이제 어저께까지 멀쩡하게 공연을 잘했어.
예.
근데 오늘 이제 그 밤새 이루어진 일이야.
예.
공연 끝나고 머리 깎고 촬영 다 하고 가발을 탁 쓰고 나갔어.
예.
근데 여, 그다음부터 얘기해봐.
그 다음부터 내가 얘기할게. 이상해요.
예.
가발을 처음 썼을 거 아니야.
예.
음.
가르마가 가운데로 온 거야.
<laughs>
그러니까 눈빛으로 이렇게 하는데 객석은 쳐다보고 결국은 근데 점점 더 가발이 돌아가 중심이.
아. 아.
그럼 너무 무서워갖고 여기서 나 드라큘라 찍다 온 것처럼 이걸 꿰밀었어요. 안 웃으려고.
예. <laughs>
너 이제 어린아이가 연출을 했는데 뭐냐고 맨
예.
음.
처음에 등장해서 가발인 줄 몰랐지.
예.
연기를 하다 보니까 막 가르마가 이렇게 움직여. 그래서 이제 여-, 연극 못해요.
아이고.
너무 둘이 웃음이 터져갖고.
웃 웃겨가지고 웃겨가지고. <laughs>
그래갖고 이제 연출이 항상 앉아있는 자리 있으니까 딱 갔더니 연출은 기둥을 붙들고
예. <laughs>
그날 공연 땡! 그래서 관객하고 이제 그 총각김치
아, 아,
어.
거기다 이제 소주를 이제 사다가 먹어.
아,
응, 응.
먹는데 이상한 거야.
아,
내 가발이가 왜 저기 있지?
응.
그리고 저는 관객 입장하기 전에 잠깐 하고 내 소품을 다 정리해놔요.
예,
역사나 훔쳐놓은 걸 그대로 있나?
응.
다 내, 내가 한 대로 안 돼 있는 거야. 나 오기 전에 이미 리허설 사진 찍느라고 다 엉망진창을 해놓은 거야.
음, 예,
그러면 나 이제 신발장 날라가야 돼, 승질내서.
예, 예,
근데 이때 웃음이 터졌잖아. 근데 건방진 어린 양이 한 또 내 의상을 입고 있는 거야.
어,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화를 내. 그리고 이제 여기선 난 몰랐어요. 피나요 그러는 거야.
피가 났어요?
어, 이걸 안 웃으려고.
<laughs> 깨물어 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드라큘라 찍었더니. 그러니까 그, 그 생각이 그 작품은 이제 원래가 일주일간의 외박인데 세 번은 짧게 세 번은 길게.
예,
응.
음, 음,
원래 부부예요. 근데 왜 부부싸움 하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걸로 싸움하잖아. 이게 이역인데 여보 오늘 냉면 먹을까?
응. 응.
아 그래요.
응.
여보 뭐 돼지고기 비싸니까 빼고, 어, 배도 요새 철이어서 빼고 뭐 어쩌고 이거 다 빼. 그게 냉면이냐? 그리고 나가.
<laughs>
나가서 가수원이 아니라 가수원이야.
가수원, 가수원.
응, 응.
지금은 없어진 간이역인데
예, 예, 예,
실제 있더라고.
거기 가면은 그 홍동가 집인 여자가 아주 일택이야.
예.
지금 말하면 이대 나온, 좀 나온 여자야.
오, 이대 나온 여자구나.
그러니까 자기가 컨디션 안 좋으면 빨간불 탁 켜버려.
어,
그리고 이 여자가 다 리드를 해.
음,
손님, 생긴 저는 원두막이 있어요.
음,
아, 지금 어디가 있어요? 막 이런 여자야. 근데 옛날에 정진 씨가 할 때는
응.
그냥 끌어안으면 이거 섹스 장면이거든.
음.
끌어안으면 라이트 아웃인데 윤재병 선생님이 하루 오시더니 이명희
아.
예.
무대에서 해 그래. 예?
어.
음.
다 그거 씬을 다 보여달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관객 입장해놓고 선생님 어떡할까요? 윤재병 씨 오셨냐?
어.
아니요. 그럼 정진 씨로 가.
어.
아주 아주 그러니까 우리 연배에 지금 하면 잘 될 것 같아.
<laughs> 응.
우리 연배에
음.
아, 지금 막 너무 좋은 영화. 아주 작품이 너무 좋아.
어 그러니까 그, 그
아.
음.
윤재병 씨 아들하고도 친하니까 한 이십만 원,
음.
음.
삼십만 원만 주면 할 거야.
음. 진짜 지금, 지금 둘이 해도 너무 맞을 것 같아.
그거 해가지고 이 아니 이 아, 너무 말라서 안 해.
<laughs>
누가 말랐다는 얘기야? 내가 말랐다는 거야?
몸이 너무 좋은데 몸 몸이 너무 좋으신데요.
당신이 말랐다는 얘기야? 이게 마른 거야?
아니야 이, 이, 이 아니 이 몸매가 아니야.
와, 몸이 알통 봐라 알통. 아, 옛날엔 더 좋았어요.
샐러리맨 뭐 약간 배도 좀 나오고 가발 안 쓰더라도
아, 샐러리맨. 아, 배도 나오고.
어.
그냥 이게 무슨 평범한 남자야.
그렇지, 극, 그렇지, 극 중에서는 그렇잖아요.
이쪽이 더 평범하지.
<laughs>
평범하죠, 저는.
하여튼, 하여튼 그래서 인연이 돼가지고 참 고생하고 했던 시절이 있었어. 그게 아마 이천, 아니, 아니 그 천구백
팔십육 년, 팔십육, 팔십구 내가 대만 공연 갔다 왔어요.
그랬나? 팔십구 년도인가?
선생님, 제가 이런 얘기를 들으면 늘 아이디어가 생기는 게 뭐냐면, 그 우리가 일생을 한 철들고 나서 잘해봐야 사오십 년 살잖아요.
예, 예, 얘기해봐요. 예,
그동안 여러 가지 이제 연극을 많이 이제 공연을 하셨겠지만 지금 늘 새로운 어떤 공연을 생각하시지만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우리가 했던 공연이 가장 멋있을 수 있거든요.
예, 네, 예. 아, 그럼요.
그 다음에 그걸 지금 재현한다고 했을 때 가장 좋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럼요.
그리고 요즘에는 관객이 필요 없어요.
예,
영상을 둘이 하-, 저기 공연을 하고 카메라 한 대만 있으면 관객 두세 명 이제 분위기를 위해서 앉혀놓고 산속 어디서라도 골방만 있으면 하면 전 세계 사람들한테 보내는 영화를 찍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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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면 돼. 어, 어. 여보, 그 우리 한번 해보자.
그거 한번 우리 해볼까요?
가발 쓸 거야?
안 쓸 거예요.
<laughs>
아예, 아예 대머리로 해버리지 뭐. 아예 민머리로.
지금은 써야 돼. 아, 대머리라 말아.
아니 지금 아마 익숙해서 다른 가발도 이제 써갖고 할
지금은 써야 돼.
아, 익숙해서 익숙해서 안 돌아가.
텐데 본인이 몰라.
왜냐면 그날 썼으니까.
저 처음 썼으니까.
처음.
좀
아니, 그날 썼, 썼으니까 이게.
아니, 아니,
예.
그게 내춘 그거 아니야?
진도, 아니, 선, 아니, 두,
아니야.
애기 보살이야?
아니야.
아니, 두 선생님, 아니, 두
그게 연계보살.
연계보살.
선생님 진도를 나가야죠.
예.
그러니까 지금 시대가, 지금, 지금 시대가, 지금 시대가 우리 예술인들이 살기 최고 좋은 시대예요.
아니, 얘기하는데 어디 가? 찍고 가야지. 기다려? 어. 어.
누구한테 의지할 필요도 없어.
어. 어.
내 연극 내가 만들어서 내가 뿌리면 되는 시대거든요.
어. 어. 어.
방송국 카메라 감독 누구 올 것도 없어요.
예.
핸드폰 한 대만
어, 어.
어, 어, 어.
세워놓으면 둘이 뭐 얼마나 좋아요.
여보, 그거 해볼래?
해볼까요?
아니 그것도 괜찮고
어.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엊그저께 제가 그
어,
<laughs>
운수 좋은 날
예.
그러면 제목이 뭐죠?
안녕.
해가지고 고전
아, 가출기예요.
예, 예.
가출기?
근데, 아, 뭔, 원제목이 뭐랬지, 여보?
이, 아, 원 제목이 일주일간의 외박인데 이게 우리가 할 땐 가출기야.
일주일간의 외박. 남자가 가출해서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이야.
예, 가출기가 좋네.
가출기가 남자가 가, 집에서 나갔는데 여긴 일 인 역이야.
재밌네요. 재밌네. 소재 자체가.
음, 가출.
그리고 집에는 정숙한 여인.
우리 연배에 맞는.
아우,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지금 옛날에 지금 이십, 삼십 대가 이십, 삼십 대가 아니라 육십의 가출, 예, 칠십, 육십의 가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지금 맞는, 아니, 여기에 맞는 거구나. 나 늙었구나. 야, 이, 그러니까 왜냐면 세월이 갔으니까.
황혼의 가출.
야, 우리가 맞아. 황혼에 가출.
예, 황혼의 가출 좋다.
나 가출할래.
야, 노인네들이 가출해봐야 그냥 일주일간의 외박이 딱 나와.
알아서 일주일간에 해봐.
아, 그래요? 예.
그 호기심이야.
그러면 그럼 그래 외박을 하던가 그럼.
어. 아, 흥행까지 계산하는데.
그러면 좀 예, 예고편 한번 딱
근데
야, 어?
예고편 삼십 초만
제가 저기 일행이 있어가지고.
아, 예, 예.
해보실래요?
어, 어, 어.
대사 예고편 삼십 초.
아니, 대사 다 잊어버려, 지금.
아니 그 지금 즉석에서 대사 하는 거지 뭐.
아, 여보.
아까 아까 냉면 얘기했잖아요.
어, 여보.
싸움
우리가 지금 뜻이 잘 안 맞잖아. 그러니까 우리 난 나갈 거야. 아이씨, 나갈 거야.
일로 와봐. 왜 나가는가를 얘기를 해줘야 돼.
아니, 당신이 내가, 내가 싫다며. 그러니까 내가 나가는 게 낫지.
냉면 먹자 그래봐.
당신이 내가, 에?
냉면 먹자 그래봐.
냉면만.
점심에 우리 냉면 먹을까 그래.
아, 정신 냉면이 없잖아, 지금.
아니 여보, 우리 저녁에 냉면 먹을까? 해봐.
아, 냉면 먹을까, 여보?
어, 좋죠.
어, 그래?
근데 냉면에다가 철도니까 돼지고기를 빼고, 또 배가 요새 장맛대가 비싸.
어. 응. 응. 어.
만 오천 원이야.
배도 빼고, 그리고 참기름 요새 구하기 힘들어.
짜증나. 응. 어.
그것도 빼고. 이게 냉면이냐고 화를 내.
야! 너 그게 냉면이냐? 나 나갈래, 씨.
나 나가려 하고 가는 남편 없어.
컷.
에이 하고 이러고 나갈게.
컷.
내가 연출할게.
컷. 컷. 예고편 했습니다.
예, 예, 예.
조만간 방송
<laughs> 예, 예, 그래.
아, 손님.
나옵니다.
아, 손님.
오늘 내가 손님 받는 날이에요.
아, 그래요?
오늘 첫날이니까 저기 봐둔 원두막이 있거든요.
네. 아, 그렇, 네.
그리 갈까요?
네, 그럴까요?
네. 자리 받고 올게요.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그런 게 있지.
<laughs> 예.
아.